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함께 공부해봅시다 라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고요. 제 구독자분들 중 한 분이 이런 댓글을 적어주셨습니다. 오태민 작가님을 알고 계시네요. 모비코인과 파이코인의 생태계에 대한 유사성이 크다던데 비교 영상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번 팔지 않는다. 2번 얻기 위해 노력을 들인다. 3번 재단이 공공재로 코인을 갖고 있다. 4번 인문학 관점에서 본다. 5번 코인을 대가로 투자받지 않는다. 이런 이제 댓글을 적어주셨고, 제가 예전에 돈과 화폐를 언급한 영상이 하나 있었는데, 그리고 그 영상에서 여러 전문인들의 서적을 추천해드렸고, 국내 쪽으로는 홍익희 교수님이나 오태민 작가님 서적을 추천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 때문에 이 질문자분 댓글이 달린 것이고요. 오태민 작가님은 2014년에 비트코인을 만나서 현재까지 여러 미디어에서 그 누구보다도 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현상을 잘 설명해주고 있는 분이십니다. 특히나 다른 분들과 달리 비트코인을 지정학이나 인문학적인 접근 방식으로 설명을 잘 해주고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 암호화폐계에서는 그분은 매우 귀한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최근에 그분이 비트코인을 하드 포크 시켜서 이 모비코인이라는 것을 출시를 하였고, 그런데 그 모비코인의 몇몇 특성과 철학이 파이코인의 철학과 흡사한 부분이 꽤 있죠. 그래서 이 질문이 나왔기 때문에 짧게 요약을 해드리자면요. 참고로 저는 모비코인을 보유하고 있지 않고 추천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또 궁극적으로 그분이 추구하고자 하는 이 코인의 결이 파이코인과는 좀 더 다르기 때문에 또 pioneer 분들이 또 굳이 오태민 작가님 채널에 또 방문하셔서 또 댓글로 또 파이 얘기를 또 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제 채널에서 모비코인을 길게 설명하기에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짧게 영상을 좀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태민 너하고 너희 회사의 관계자하고 너희 회사는 안 파냐? 안 팝니다. 왜냐? 그걸 팔면 이 프로젝트 안 됩니다. 네가 무슨 기술을 가지고 이용해서 만들든지 간에 투자를 받으면 그건 증권이야. 아니, 투자를 받고 나서 증권이 아닌 거를 만들려면 너무 머리가 아파요. 투자 안 받으면 되는 거예요. 투자를 안 받으면. 그럼 투자 안 받으면 너 왜 하냐? 더 큰 걸 봐야지만 이게 보여. 어쨌건 게임은 투자 안 받고 생태계를 만들 수 있으면 되는 거. 그러면 생태계를 먼저 만들면 어떨까요? 네, 먼저 만들면 됩니다. 거기서 안 풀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팔아서 가격이 떨어지면 살해당하지 않게 살해협박을 받아요. 그래서 강의실 있으면 강의실 앞에 기름통 들고 오겠다 뭐 이렇게 하겠죠. 저는 그게 싫어요. 왜 그래야 돼? 내가 왜 팔어? 안 팔어? 안 팔면 되잖아. 안 파는 게 나의 안전에도 좋고 투자 계약을 안 하는 거니까 그게 제일 좋아요. 안 팔면. 안 팔면 생태계 못 만드냐? 생태계를 먼저 만들면 되잖아. 그래서 제가 2년 동안 유튜브 하고 9년 동안 책 쓰고 해서 여러분들 덕에 생태계가 만들어진 거예요. 언제? 3월 18일에 관악산에서 이미 1달러 넘었어요. 1달러 넘었기 때문에 0일이라는 어려운 생태계를 만든 겁니다. 생태계 만들면 게임이 끝난 거예요.
네, 보신 것처럼 일단 핵심은 이것이죠. 투자를 받지 않고 코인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코인, 그리고 코인에 유의미한 가치를 부여할 수 있다면 게임은 끝난 것이다. 이 얘기를 오태민 작가님이 이제 말씀하신 것이고, 영상에서는 이제 관악산이라고 잠시 언급이 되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초기 유저들에게 이 모비코인을 어떻게 나누어 주었냐 하면요. 예를 들어 며칠 몇 시에 관악산 정상에서 다 같이 만나자, 이런 식으로 커뮤니티 유저들에게 어떤 수고로움을 만들어내게 되면 오태민님을 신뢰하고 그 생태계에 참여하고자 하는 열성 유저들이 관악산 정상까지도 올라서 그 모비코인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또는 뭐 해외에 예를 들어서 호주에 오태민님이 어떤 일정이 있어서 그곳에서 만나는 분들에게 이 모비코인을 또 나누어 준 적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또 그 코인을 받으러 직접 호주까지는 가시는 분들도 꽤 있으셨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을 얘기하신 거고, 그렇게까지 수고롭게 받아낸 이 모비코인이 가치가 없게 쉽게 버려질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리고 여기서 영상에서 1달러 얘기가 잠시 나왔는데, 그 얘기는 모비코인의 가치는 생태계에서 계속 어느 정도 P2P 거래를 하면서 다져지고 있다라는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이 모비코인 관련해서 너무 자세하게 설명을 하게 되면 또 다른 예기치 못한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짧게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파이코인을 알고 이 모비코인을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주 강하게 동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투자 없이 코인으로 인한 생태계 조성이 매우 필수적이고, 또 생태계 초기에 이 코인 자체에 어떤 유의미한 가치를 부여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제 이런 부분이죠. 우리 파이 생태계를 보면요, 파이의 가치를 부여하기 위해서 또는 파이코인을 받기 위해서 파이 유저들이 생태계에서 하는 여러 가지 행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의 가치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가치는 이제 모빅코인 생태계에서 관악산과 같은 여러 산 정상에서 오태민 작가님을 쫓아가면서 이 코인을 airdrop 받기 위한 수고로움처럼 파이코인도 똑같이 비용을 들이고 육체적인 노동을 해야 되고 이 커뮤니티의 에너지를 응집시키고 이제 그런 행위로 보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건 파이 생태계에서는 이 움직임이 한두 국가나 뭐 특정 지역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세계 여러 대륙에서 골고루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이고, 특히나 블록체인 기술이 매우 절실하게 필요한 국가 또는 암호화폐의 친화도가 매우 높은 국가, 예를 들어서 뭐 나이지리아나 베트남 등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 곳에서 이 파이코인에 대한 열정이 매우 크다라는 것. 그래서 두 프로젝트를 보면은 코인을 현금으로 팔지 않고 무료로 배포는 해주되 커뮤니티로부터 어떤 비용의 발생은 지속적으로 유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 이 부분이 흡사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비코인은 비트코인을 하드 포크 시킨 프로젝트인데요. 비트코인이 탄생한 이후로 탈중앙 정신이라는 것이 항상 이 프로젝트를 개선해 나가는데 장점으로만 작용하지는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주체가 없이 여러 파벌들이 모여서 프로젝트를 이끌어 나가게 되면 자신들의 생태계를 훼손하는 현상들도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것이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비트코인을 하드 포크하여 시도하였지만 결과적으로 대부분 실패를 하였고, 또 그런 자체적인 에너지 소모들이 큰 단점으로 손꼽혀 왔습니다. 그 부분 또한 오태민 작가님 스스로 어떤 재단으로서의 역할을 스스로 하겠다, 생태계를 초기에 지켜주는 방패 역할을 본인이 스스로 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이것 또한 파이 네트워크의 초기 코어팀의 의지와 흡사한 부분이 있습니다. 폐쇄형 mainnet과 이 기간의 규칙을 코어팀이 정해놨죠. 그래서 파이 생태계를 훼손하는 유저들에게는 어떤 페널티를 줄 수 있는 권한을 코어팀이 스스로 만들어내었습니다. 물론 이 프로젝트 모두 재단이 언제까지 쉴드 역할을 할 수는 없을 것이고 미래는 점점 탈중화되는 방향으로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코어팀의 힘은 점점 약해지겠지만 처음에 생태계를 건전하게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그 신념이 두 프로젝트 모두 너무나도 강력했기 때문에 이런 중앙화들의 요소들도 나올 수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두 프로젝트 모두 인문학 관점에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 오태민 작가님은 일단 이 비트코인의 현상에 접근하기 위해서 인류의 돈의 역사, 문화, 지정학까지 모두 깊게 공부를 하시고 접근을 하신 부분이 있고요. 파이코어팀 또한 코어팀의 니콜라스는 블록체인 기술적인 부분에 관여된 이제 CTO 역할을 하고 있지만, 청디아오 같은 경우는 스탠포드대 인류학 박사이고요. 또 전 founder였던 맥필립 또한 이 인류와 자본의 흐름을 매우 관심 있게 공부해 오던 경영학 석사였습니다. 그래서 두 프로젝트에 인문학적 철학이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고, 네, 어쨌든 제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오태민님 영상이나 서적을 자주 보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지금 공유해드리는 말씀이 조금은 공감되실 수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런 관점에서 이 파이코인을 말씀해드리자면, 저는 한 2, 3년간 파이코인을 리뷰하면서 파이코인이 금전적으로 얼마 갑니다, 또는 현재 얼마입니다, 이런 부분에는 언급을 하지 않거나 특별히 관심 없어 한다라는 거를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코인의 가격을 예측한다라는 것은 신의 영역에 있는 부분이고, 전문가가 그 가격을 더 잘 예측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를 더 오래 했다고 그 코인 가격을 잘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큰 의미가 없다라고 봅니다. 대신 파이코인이 초기 생태계에 어떤 유의미한 가치를 가져가면서 여러 전 세계적으로 거래 매개체로 사용이 지금 되고 있는지, 이런 파이코인 현상에 집중을 하시고 이 현상이 진화되어가는 그 위대함을 보시게 되면 지금 당장 얘기하는 파이코인의 가격보다 더 높은, 더 위대한 미래의 파이코인 가치가 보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